자, 반갑습니다. 코인 설명서입니다. 자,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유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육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여러분들 정확히 사 일 전 영상입니다. 코인 설명서의 사 일 전 영상에서 제가 이 세이코인 분명 한 달 동안 이러한 수렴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 어마어마한 발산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그 세이코인 어떻게 될게요? 자, 보시면 제가 추천드린 날짜로부터 정확히 사 일 만에 칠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 여러분들한테 바로 다이렉트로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저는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구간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분할 익절 해가는 중이고요. 영상을 통해서 세이코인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 설명서 따라와가지고 이 칠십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챙기신 분들 수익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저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러한 수익 나는 단기 펌핑 종목들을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짜로 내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서 영상만 쎄빠지게 기다리지 마시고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보들 다이렉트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수익 나는 종목 이 세이코인처럼 여러분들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단기 펌핑 종목 바로 가지고 왔어요. 자, 금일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코인은 바로 수이코인입니다. 자, 요놈 깔끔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수이코인 네 시간 봉 차트고요. 단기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짧은 타임 프레임으로 보셔야 됩니다. 자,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월에 이렇게 쌍고점을 만들어 주고서 이렇게 긴 하락 추세가 이루어졌었습니다. 자, 근데 이 과정에서 절대적으로 지켜줘야 할 이 삼천삼백오십 원 주요 지지선에서 완벽한 가격 방어가 이루어졌고, 이 부근에서 가격 지지와 동시에 강한 매수세 유입으로 단기 하락 추세선을 상방으로 뚫어주었습니다. 자, 이 과정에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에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단기 추세가 더욱더 강화되었고요. 현재는 이 노란색 선 육십일 이평선인데 이 육십일 이평선 열심히 두들기고 있죠. 자, 여러분들 제가 두들기면 어떻게 된다 했죠? 그 문 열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육십일선 저항을 꾸준하게 돌파 시도하면서 안착하려는 움직임, 그리고 여기 보이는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 추가 가능성까지 보이고 있죠. 자, 그 위에는 삼천구백오십 원 장기 매물대가 존재합니다. 자, 돌파 시에는 당연히 삼천구백오십 원 장기 매물대 또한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. 자, 지금 캔들의 흐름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저항으로 인해서 캔들이 이렇게 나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버텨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대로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다면은 이탈한다기보다는 해당 매물대를 위로 돌파할 가능성이 더욱더 높다는 거죠. 자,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할 경우에는 이 이백일선, 뭐 육십일선 이러한 장기 이평선들이 내려오고, 그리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이 단기 이평선들은 위로 올라가 주겠죠. 이 과정에서 당연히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더욱더 뚜렷한 추세 반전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. 자, 단기로 하방은 추세선 이탈까지만 바라볼 수 있으며 상방은 오천백이십 원이라는 이 주요 매물대까지 열어두면은 손익비가 요 정도가 나와요. 딱 봐도 굉장히 좋은 손익비가 형성이 되죠. 자, 이대로 삼천구백오십 원 장기 매물대 돌파하고서 안착할 시에는 당연히 본격적으로 단기 세력들과 더 많은 중소형 개미들까지 다닥다닥 달라붙을 거예요. 자, 여러분들한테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자, 삼천구백오십 원 매물대 돌파 시에는 이백일 이평선과 다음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이 사천오백 원 이 구간을 일 차 타깃으로 잡아두시고 사천오백 원까지 돌파하게 된다면은 이 구간에서 더 많은 골든 크로스들이 이루어집니다. 자, 이 골크에서 상승 추세에 힘을 얻어서 다음 이 차 타깃은 이 오천백이십 원 이 구간을 이 차 타깃으로 잡아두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좀 더 길게 보자면은 가까운 전고점으로 있는 이 육천 원 매물대 넘겨주면은 중장기적인 추세 전환으로도 볼 수 있어서 신고점 또한 갱신 가능한 지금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. 자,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어떠한 방면에서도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수익코인이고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앞전에 세이코인 놓치셨던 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고서 수익코인 또 놓치면 안 되겠죠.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되는 거는 수익코인 매수를 한다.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은 설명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정보방이 있어요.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이 수익코인 대응 방법을 같이 안내받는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만 이루어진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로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아직은 정원이 안 찼기 때문에 제가 이 정보방 링크 계속 열어두고 있는데 정원 차면은 얄짤없이 더 추가 멤버 못 받습니다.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을 때 얼른 얼른 들어오셔서 이번 불장 저와 함께 인생 졸업 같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금일의 영상 세이코인으로 자랑도 해봤고 수익코인 단기 타점 잡아봤습니다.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